건강한 삶에 가까워지기 위해서 다양한 의학 지식과 정보를 드리는 생생클리닉입니다. 어, 유튜브 실시간 채팅창이나 홈페이지 생생매거진 게시판에 궁금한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명쾌하고 간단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대구시 의사회 회장이자 피부과 전문의인 민복기 원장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유, 어느새 이천이십사 년 연말입니다.
예.
네, 날씨도 추워졌는데 어, 이렇게 추운 날씨에는 또 건조한 피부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많죠.
그렇죠. 예.
오늘 원장님께서 아토피 피부염과 또 겨울철 피부 관리법 소개해 주신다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아마 청취자분들께서도 자녀를 키우는 경우 이제 대부분이실 건데요. 특히 어린아이들 경우에는 아토피 피부염을 앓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을 짚어보고, 그리고 보통 우리가 성인이 돼서 오륙십 대가 되면 가려움증이 좀 심해지거나 밤에 잘 때 뭐 이렇게 끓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이러한 겨울철 가려움증, 피부 건조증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뭐 다들 부러워하는 것이 바로 티 없이 맑고 촉촉한 아기 피부잖아요.
예, 예, 예.
하지만 이제 아토피 피부염을 앓는 아이들은 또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이 아토피 피부염 대체 왜 생기는 건가요?
예. 어, 실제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고요.
네.
그것 때문에 학업 스트레스도 증가되고 잠도 못 자고 끓고 상처나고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약 어린이의 십 퍼센트 이상이 발생한다고 보고 있고, 대부분 한 칠십오 퍼센트가 일 세 이전에 발생을 일찍 하고 있어요. 원인은 뭐 유전적인 소인과 환경, 뭐 연령, 뭐 여러 가지 굉장히 있습니다. 복합적인 요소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공기가 건조해지는 이런 겨울철에 아토피 피부염이나 습진 계열이 굉장히 심해질 수가 있고요. 특히 이제, 어, 성인까지 이어지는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오랜 기간 이런 고통을 이제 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일반인들도 겨울철이면 피부가 더 건조해지는데 어, 아토피 피부염 역시 겨울철이면 더 심해진다 그런 말씀이신가요?
예. 예, 보통 이제 아토피 피부염과 습진 같은 경우에 이제 건조해지는데, 이런 이유가 한여름에 높은 온도에 적응했던 피부가 갑자기 이제 차가워진 날씨와 대기가 건조해지는 것에 어떻게 보면 빨리 이제 적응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이러한 그 변화된 외부 환경에 대한 피부 조직이 어떻게 보면 이런 코드 매칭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고요. 이렇게 적응하지 못하게 되면 좀 피부의 피로도가 높아지고 저항력이 떨어지게 돼서 이제 건조해지면서 가려움증이 생기고, 심해지면 이제 습진이 방법이 이제 뭐 완전히 갈라짐이 생기거나 또 끓게 되면 이 차 감염이 생기거나 이런 문제들이 더 겨울철에 많이 생기게 됩니다.
네. 음, 네. 어, 우리가 지금 아이들의 아토피 피부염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어린 시절 이렇게 앓다가도 성인이 돼서 또 나아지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또 반면 어른이 돼서 아토피 피부염이 생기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어른과 아이의 아토피 피부염 좀 다른가요?
예. 보통 아이 때는 이제 보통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뭐 태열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음, 네.
그래서 보통 일 세 미만의 아토피 피부염을 이야기하고요. 대부분은 이제 막 걸어 다니고 나서 이제 저절로 이제 사라지는 경우가 많고, 이런 아기 때는 이제 국한적이라 그래서 얼굴이나 목이나 이런 국소 부위가 많이 생기다가 그다음 조금 크면 이제 <clears throat> 손발바닥 쪽으로 좀 이제 국한적으로 생기다가 성인까지 이제 유지되는 경우에는 전신으로 많이 심해져서 특히 뭐 여학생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사춘기 지나면서부터 이제 유두나 이런 부위가 짓물러서 이렇게 피부에 이제 붙어서 아프거나 이런 증세도 발생할 수 있고요.
음. 음. 어, 네. 네.
그다음에 아마 사회생활 하기 힘들 정도로 피부가 두터워져서 막 까맣게 착색이 되거나 그다음에 이렇게 진물이 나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아서 성인의 아토피 피부염은 어릴 때보다는 훨씬 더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네네. 네. 아. 그렇게 되기 전에 빨리 고쳐야 할 텐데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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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어, 병원을 찾으면 그러면 어떤 치료들이 이루어집니까?
어, 최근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생물학적 제재, 제재라 그래서 이런 아토피 피부염과 같은 엘러지나 면역계 질환인 경우에는 새로운 신약들이 많이 개발돼서 어, 최근엔 치료가 이제 잘 되고 있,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어. 네.
그다음 보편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해서 가려움을 줄이거나 안전하게 치료하는 수가 있습니다.
음.
예전에 잘못 알고 있는 지식으로는 스테로이드를 복용하거나 주사를 하게 되면 우리가 체중이 붓거나 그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부작용이 예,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최근에 전문가들은 대부분 스테로이드 복용 주사 이런 걸 잘 쓰지 않습니다.
네네. 음.
그리고 이제 광선 치료라 그래서 이제 몸에 이로운 이제 유브이를 받아서 면역 체계를 좀 좋아져서 알러지를 좋게 하거나 이런 것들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우선은 이제 어 빨리 이제 피부과 전문의, 이제 소아과 전문의 이렇게 빨리 가서 정확하게 진단받고 거기에 대한 적절한 내용을 듣고 만약에 너무 심해서 생물학적 제제나 이런 치료를 해야 되면 또 대학병원에 같이 연계해야 됩니다.
네. 음. 네. 아, 아토피 피부염에도 이제 신약 제제들이 많이 나왔군요.
예, 예.
근데 이제 예전에 제 주변에서도 많이 그런 경우를 보는데 너무 괴롭고 잘 낫지 않으니까 민간요법들 많이 쓰시더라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뭐 목초액 얘기도 하고 거기에 뭐 담궈서 뭐 목욕을 한다.
예. 어, 예, 예. 예.
또 제 아는 선배님은 그 오소리 기름 이런 걸 바르면 좋다 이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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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백기름, 오소리기름 뭐 이런 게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런 민간요법들은 사용해도 되나요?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이제 도움이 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지금까지 유지가 또 되겠죠.
네. 네.
그러나 이제 하나는 정확하게 진단이 되지 않다 보면 그걸로 해서 이 차적인 부작용이 심각하게 올 수 있습니다. 목초액 같은 거 사용하다 보면 이제 피부가 과도하게 벗겨져서 그게 이 차적인 감염이 발생할 수도 있고 이렇거든요.
어.
그래서 우선은 정확하게 진단을 받고 저희가 이제 꾸준하게 어차피 관리를 해서 나중에 성인이 되면 좋아지도록 하는 게 이 아토피 피부염 치료에 이제 가장 중요하고, 흉터 발생이나 착색 발생이 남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 네. 네.
그러면 안전한 약이나 보습제, 그다음에 우리가 스테로이드 바르는 약도 어떻게 보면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가급적이면 이제 그 로션 같은 거와 스테로이드 약한 걸 섞어서 발라서 부작용은 줄이고 보습은 이제 유지하도록 하고, 그다음 목욕법도 뭐 다양하게 적용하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방법들을 지금 이제 쓰면 되니까 어, 가능하면 가까이에서 아이들이 늘 자주 갈 수 있는 이제 주치의를 만나셔서 꾸준히 이제 관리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근데 저희가 이제 매주 화요일 이 시간에 생생클리닉을 진행하고 있는데 각 과별로 전문의들을 만나보면 어떤 병이든 일단 예방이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 예방도 가능할까요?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어, 모든 병이 이제 상당히 이제 이런 부분이 중요하고, 저도 이제 피부과 전문의지만 저는 이제 면역학 의학 박사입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청취자분들도 아마 이천이십 년 초에 제가 코로나 대책 본부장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케이비에스도 놀러 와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예, 예 하셨는데, 가장 이런 중요한 면역계 질환과 알러지 질환은 기초적인 이제 면역 체계가 잘 유지돼야 됩니다.
음. 네네. 브리핑하시고 하셨죠. 예. 음.
감염성 질환도 이제 똑같이 감염에 우리가 노출되더라도 누구는 걸리고 누구는 좀 편히 걸리고 누구는 굉장히 고생하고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기초적인 원리는 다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잘 숙면을 취하고 뭐 이런 거는 다들 아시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다음에 이제 물을 충분히 마셔서 보습을 유지한다는 게 아토피나 이런 습진에 굉장히 중요하니까 하루에 뭐 물을 보통 컵에 한 이백 밀리리터 같으면 그래도 한 열 잔 이상을 해서 이 점 오 리터 이상 이렇게 복용 마시는 거를 늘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음. 음. 오. 네.
당연히 이제 음식을 먹더라도 우리가 기름에 튀긴 음식보다는 이제 우리가 수육으로 삶아서 먹거나 이러면 좀 더 유익할 수 있다는 거.
음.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제 채소와 적절하게 음식을 다 섞어서 먹어야 되고 뭐 이런 부분은 항상 이 면역계 질환을 위해서는 좋을 것 같고, 당연히 머리를 감고 나서 너무 추운 환경에 덜 말리고 나가면 감기 걸릴 확률이 높아지듯이 예, 이런 부분은 이제 잘해야 되고, 그다음에 제가 하나 이제 팁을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이제 보통 세안을 하거나 목욕을 하고 나서 목욕탕에서 나와서 보통 다 건조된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보습제 바르죠, 대부분.
음. 네. 네. 네네네. 그렇죠. 예.
어, 실제 우리가 보습이라는 거는 이 유분막을 이렇게 좀 위에서 커버를 해줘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가급적이면 우리가 목욕탕 안에서 물기를 어느 정도 닦고 난 상태에서 거기서 이제 목욕탕 내에서 보습제를 쓰면 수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훨씬 더 보습이 잘 돼요.
네. 어. 네.
그래서 이러한 방법들을 좀 쓰면 좋고요.
어. 네.
그다음 머리를 감거나 이럴 때도 이제 샴푸 양을 너무 많이 쓰는 것보다는 샴푸 양을 조금 적게 쓰고 거품을 좀 낸 상태에서 충분히 이렇게 하면 기존 샴푸 양보다 좀 줄인 상태에서 쓸 수도 있고, 그다음에 어, 씻어서 내릴 때도 비누를 좀 적게 쓰는 게 겨울철에는 유분을 줄이는데, 어, 유분을 보호하면서 이제 갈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어. 네네.
그러니까 이러한 습관들을 좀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음.
그다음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는 실내 온도 적절하게 우리가 환경운동을 위해서도 그렇고 에너지 절약을 위해서도 그렇고 한 십구 도, 이십 도 정도 약간 이제, 어, 약간 서늘한 느낌이 들 정도로 하고 옷을 하나 더 입는 정도로 하면 오히려 하루 종일 어떻게 보면 적절한 온도로 갈 수가 있고 실내 건조도 막을 수 있고, 그다음에 보통 밤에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넘어서는 건조하니까 가려움증이 많이 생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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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것도 너무 고온으로 건조하면 심해지니까 예, 오히려 습도 같은 거를 좀 유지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네. 사실 기본인데 기본을 잘 안 지켜서 그죠.
예. 맞아요.
네. 숙면 취하고 수분 섭취 많이 하고 오늘부터 당장 보습제는 목욕탕으로 옮겨 놔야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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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옮겨 놓는 게 그 중요합니다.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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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느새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서요.
예, 예.
음, 그 사연들이 많이 왔어요. 질문들 많이 주셨는데요.
예.
이 아토피 피부염 약을 바르거나 먹으면 내성이 생긴다. 이런 질문이 있거든요.
아, 예.
네.
그게 아마 그 스테로이드 때문에 이제 많이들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
어, 대부분 이제 정보가 많으셔서 스테로이드를 쓰면 부작용이 이제 많고, 어, 이제 그런 부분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이거는 이제 적절하게 우리가 어, 그 진료를 보시고 이제 의논하시면 항히스타민제 위주로 쓰고 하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 이제 그 항생제나 이런 경우도 이제 많이 쓰게 되면 내성이 생길 수 있는데, 지금 요즘 대부분 진료 보시는 그 의사 선생님들께서 어, 예전처럼 이렇게 약을 많이 쓰지는 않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 제일 걱정하는 게 이제 스테로이드가 강도가 높은 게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오랫동안 쓰면 피부가 위축되고 피부가 하얗게 되거나 이제 더 얇아질 수 있고 모세혈관이 확장돼서 붉어질 수가 있거든요.
음. 음. 네네.
그런 경우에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보습제하고 그 스테로이드 로션이나 이런 것들을 섞어서 쓰게 되면 효과가 좀 있고, 어, 그다음 충분히 악화되기 전에 미리 발라서 한 흡수되는 시간을 한 시간 정도 두면 이제 가려움증도 줄 수 있으니까 그런 방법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그렇군요.
예.
어, 그리고 아까 그 기본 습관 중에서 먹는 음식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예.
뭐 기름에 튀기거나 이런 것들은 피하는 게 좋다 하셨는데 아토피 피부염을 고치려면 채식만 해야 한다.
예.
어, 이런 질문을 하신 분도 계셔요. 그게 사실인가요?
어, 그게 그 이제 너무 과도한 육식은 안 좋은 거 맞, 맞고요.
음.
그러나 이제 우리가 프로틴 단백질 섭취나 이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어, 당연히 그렇죠.
특히 성장기 아이들은 그렇잖아요. 네네.
뼈 성장도 그렇고 모든 게 다 필요하기 때문에 너무 금, 어, 금지하시는 건 안 될 거고요.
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익혀서 먹는 방식으로 조금 하면 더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토피 피부염을 고칠 수 있는 특별한 목욕 방법 있을까요?
그 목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 원칙은 너무 뜨겁게 하시면 안 돼요. 예, 어떤 분들은 어른들도 이제 막 뜨겁게 하시면 어, 시원하다 그러시는데 뜨겁게 할수록 피부 장벽이 이렇게 좀 파괴될 수가 있어서 약간 이제 따뜻한 정도의 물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피부가 감염성이 있거나 이렇게 뭐 농가진이 생기거나 갈라져 있을 때는 너무 뜨거운 물이나 물에 오래 들어가 있지 말고 짧게 좀 하셔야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습제를 바로 목욕탕에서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예예. 어. 어. 음. 네. 이 아토피 피부염 외에 성인 역시 겨울철 뭐 피부 건조증 많이 생기잖아요. 이게 목욕 습관하고 연관이 있나요?
예, 그 유분이 많이 감소가 되거든요.
네.
특히 칠십, 팔십 대, 구십 대 어르신들은 유분이 줄, 줄기 때문에 비누 사용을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비누는 털이 있는 부위에만 쓰고 나머지는 흘러내리면 되고요.
어. 아.
그다음에 특히 팔, 구십 대에 요즘 아스피린 같은 이제 혈액 응고로 예방하는 약이나 심혈관계 예방약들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 많이 드시거든요.
많이 드시죠. 예. 예.
그러면 목욕하면서도 우리가 자반증이라 그래서 상처가 나면 멍이 듭니다.
네.
그래서 노인성 자반증이라고 멍이 잘 드시거든요.
네.
그래서 특히 따뜻해진 상황에서 세게 문지르면 이게 멍이 다 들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굉장히 부드럽게 이렇게 문질러야 되고, 때수건으로만 세게 문질러도 멍이 들거나 상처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젠틀하게 부드럽게 그냥 흐르는 물에 씻고 비누 사용량을 줄이시고.
어. 어. 음. 자극을 주지 않는 게 중요하다. 예, 그런 말씀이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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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회장님 오늘 그 겨울철 피부 관리에 대해서 쭉 알아봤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요.
예, 뭐 여러 가지 지금 상황들이 어렵습니다. 의정 갈등 상황 때문에 병원에 가시기도 어렵고 한데 겨울철 굉장히 건강하게 전부 다 기초적인 면역력을 증가시킬 수 있는 기본적인 원칙 꼭 잘 지켜주시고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민복기 원장이었습니다.